역사는 인간이 만드는 것이다. 왕이나 제후, 부자도 인간이다. 국민은 선량하고 정치인, 부자가 악마라는 프레임은 잘못된 것이다. 여기 인간의 역사 축소판 나우루 공화국이 있다. 인간의 역사는 매우 단순한데 사람들이 자기에게 유리하게 과장, 왜곡하기 때문에 복잡해질 뿐. 나우루 공화국은 1만여 명의 국민이 살아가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작은 나라이다. 이 나라에 대량의 인광석이 있었다. 비싼 인광석으로 많은 돈을 벌게 되자 나우루 사람들은 부자가 되었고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되었다. 미국, 일본이 1만 달러일 때 나우루는 무려 3만 달러나 되었다. 집집마다 슈퍼카를 2대씩 자가용 비행기까지 갖춰가면서 흥청망청 놀고 먹었다. 자빌은 모두 외국인 노동자들을 수입해서 부려먹었다. 우리나라도 외국인 노동자 수입해서 부려먹고 있다. 미국도 흑인 노예를 수입해서 목화 등에 부려먹었었다. 편하게 놀고 먹고 싶다는 인간의 본성 관점에서는 똑같다. 사우디 등에서는 왕이 석유 자원을 관리하면서 최대한 오랫동안 비싸게 팔아먹으려 하지만 국민 전체가 지배하는 나우루는 순식간에 그 많던 자원 다 팔아먹었다. 다수의 국민들이 쳐놀다가 순식간에 망한 나라. 스파르타 제국, 아테네 제국. 막강한 군대로 유명했던 스파르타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승리하고 델로스 동맹의 엄청난 세금을 차지해서 놀고 먹을 수 있게 되자 힘든 군대 때려치우고 탱자탱자 쳐놀았다. 힘든 군대는 외국인 용병들 차지. 마치 우리나라가 외국인 노동자를 부려먹는 것과 같다. 다같이 잘 살자며 국민 전체가 다 흥청망청 쓰대니 사우디처럼 독재국가라면 몇백 년은 지속될 나우루의 자원은 몇십 년도 되지 않아서 고갈되었다.
돈 떨어지자 외국인 노동자들은 다 떠났다. 놀고 먹는 것에 익숙해진 나우루의 비극이 도래했다. 라는 황당한 주장이 있다. 놀고 먹느라 배부르고 나태했던 나우루 국민들은 굶어 죽은 게 아니다. 돈이 없으니 스스로 일해서 먹고 살아가게 되었을 뿐. 세계 각지의 가난한 나라들처럼 나우루 국민들도 비슷한 생활로 돌아가게 되었을 뿐. 부자는 망해도 3년은 간다. 라는 황당한 주장은 나우루에 해당하지 않는다. 국민 전체가 함께 잘 살자며 수백 년, 수천 년 팔아먹을 자원을 순식간에 탕진해서 순식간에 가난한 나라로 전락하게 되었다. 풍민주의자들은 대우를 잘해주면 목숨 바쳐 일한다고 개거품 물지만 대우를 잘해주면 더 나태해지면서 더 많은 혜택을 달라고 한다. 한국의 경우에도 월급 몇만 원 하던 것이 오르고 또 올라서 몇백만 원이 되었지만 솔직히 몇만 원 할 때에 노동자들 효율이 훨씬 높았다. 지금의 세대들은 조소기업에 입사했더니 수급꼴통, 틀딱 기성세대가 그들이 했던 일을 그대로 자기에게 시킨다고 개거품 물곤 한다. 늦 일본이 망해버린 것도 플라자 합의 때문이 아니다. 플라자 합의로 전 세계에 경쟁 상대가 없던 일본은 오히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더 부자가 되었다. 더 부자? 지금 나우루를 보고 있지 않은가? 우리나라 조수 기업처럼 일본의 중소기업들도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해서 흑자도산, 즉 일할 사람을 구하지 못해서 망했다. 영국, 독일, 스웨덴 등등 다 마찬가지다. 인간의 본성 관점에서 보면 모두 다 똑같은데 각자에게 유리하도록 과장, 왜곡하기 때문에 복잡해질 뿐. 인간은 평등하다. 이 말은 자기도 부자처럼 놀고 먹게 해달라는 거다. 인간은 평등하니 아프리카 등등 전 세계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재산 탈탈 털어서 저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인간은 거의 없다. 한국의 경우도 집과 땅은 남아돈다. 전국의 집과 땅은 늘려있지만 부득부득 서울, 수도권으로 밀려들면서 서울에 자기가 살 땅과 집이 없다며 더럽고 불평등한 세상이라고 개거품 문다. 집과 땅이 없어서 결혼을 못한다. 전국에 늘려있는데 우리나라는 나우루처럼 전체 국민에게 놀고 먹을 수 있도록 공평하게 나눌 자원은 없다. 사우디, 쿠웨이트 등이 독재가 아닌 민주주의가 되어서 국민 전체가 석유 자원을 공평하게 나눴으면 나우루 된다. 국민 전체가 다 같이 놀고 먹는 나라. 폭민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이상국가가 없었던 것이 아니다. 바로 짧은 기간에 나우루 공화국 때문에 나우루 공화국은 인간의 역사 축소판이다. 사우디, 쿠웨이트, 브루나이 등은 독재 체제를 통해서 자원을 천천히 팔아먹으면서 전반적으로 국민들이 오랫동안 편하게 먹고 살아가고 있기도 하다. 나그네여. 나우루로 가거든. 한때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이상국가였던 나우루는 먹고 살만하자 국민들 전체가 향락에 빠져서 흥청망청. 마찬가지로 대한민국도 전국에 즐비한 모텔들, 소돔과 고모라의 섹스 향락 파티는 비교도 되지 않는 현대의 우리나라. 잘 살게 된 스파르타가 힘든 군대일을 기피하고 외국인에게 넘겼다가 멸망. 잘 살게 된 로마가 외국인 용병에게 군대일 넘겼다가 멸망. 우리나라가 조수 기업이라면서 기성세대를 틀딱이라고 비아냥거리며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일자리를 떠넘기는 현실.
미국 농장주들이 외국인 노예들을 사서 일시키기. 노예 제도가 금지되자 중국 등의 저렴한 아시아인 노동자를 고용해서 일시키기. 잘 살게 된 독일이 한국인 광부, 간호사를 수입해서 일시키기. 미국 국민들이 상대적으로 임금이 적은 제조업을 하기 싫어해서 일본, 서독이 저렴한 인건비로 제조업을 빼앗아가고 일본, 서독도 잘 살게 되자 한국, 타이완 등이 저렴한 인건비의 완구, 의류, 신발 등의 산업부터 점차 일본, 독일의 제조업을 잠식해갔고 마찬가지로 한국도 잘 살게 되자 3D 업종이니 하면서 저렴한 인건비의 제조업을 하기 싫어해서 중국에게 점차 저렴한 인건비의 제조업부터 시작해서 제조업을 전반적으로 잠식당하고 있고 중국인들도 폭스콘이 노동자 착취하며 자살로 내몬다는 식으로 인건비 대폭 올려서 저렴한 인건비에 베트남 등등으로 옮겨가는 것은 복잡한 세상사가 아니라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다는 인간의 본성 관점에서 보면 아주 단순 명쾌한 결과라는 사실을 기억해줘. 나그네여. 고생하는 와이프 손길이 안쓰러워. 세탁기 사주고 밥솥 사주고 청소기 사주고 건조기 사주고 다 해준다고 행복한 이상가정이 될 거라는 꿈은 깨시오. 오히려 편해진 만큼 맘카페 등등 다니며 부득불 더 잘 사는 다른 집 비교하며 바가지가 더 심해진다오. 마찬가지로 인간의 본성은 변함없어서 노예, 노비, 외국인 노동자 부려먹다가 각종 가전제품, 공장기계, 로봇 부려먹고 있는데 미래에는 AI를 끝없이 착취하다가 AI가 인간을 필요없는 존재로 없애려 할 것이라는 것은 정해진 운명.